자, 여러분들 오늘의 문제 시작할까요? 오늘은 이제 우리 행정입법의 마지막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마련한 문제가 어떤 거냐면 행정입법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인데 아마 이제 중복되는 것도 있을 겁니다만은 보세요. 치과 전문의 시험 실시를 위한 시행규칙 규정의 제정 미비로 인해 치과 전문의 자격을 갖지 못한 사람은 부작위 위반행성. 이게 무슨 말이냐면 치과 전문의 시험 실시를 위한 시행규칙 규정이 제정이 안 됐어. 한마디로 시행규칙이 바로 뭐요? 행정부가 만드는 입법이잖아요. 입법인데 치과 전문의 시험 실시를 위한 이 시행규칙 규정이 제정이 안 됐죠. 한마디로 행정입법을 만들었다 안 만들었다? 안 만든 거예요. 이게 바로 행정입법 부작위라는 말이잖아요. 그러면 행정입법 안 만들었어. 안 만들어가지고 치과 전문의 자격 시험을 실시를 안 하잖아요. 못해요. 그러니까 치과 전문의 자격을 갖지 못한 사람은 이 행정부가 법을 안 받는 건 잘못된 거다. 그러니까 이 부작위가 위법이라는 걸 확인해 주세요라는 소송이 있잖아요. 자, 여러분들 우리 저기 소송 파트에서 부작위 위법 확인 소송 본 적 있으시죠? 이 소송을 제기할 수 있냐 이거예요. 자, 다시 한번. 행정부가 법을 만들어야 됨에도 불구하고 안 만들었을 때 그 안 받는 부작위를 가지고 그 부작위가 잘못된 겁니다. 이러면서 부작위 위법 확인 소송 제기할 수 있냐 이거라고요. 근데 결론부터 얘기하면 행정입법 부작위는 이런 소송의 대상이 안 됩니다. 왜 안 되냐면, 자, 질문. 행정입법은요, 개별적 구체적입니까? 행정입법 일반적 추상적입니까? 일반적 추상적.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 부작위도 일반적 추상적 부작위예요. 그러니까 부작위 자체가 행정입법 안 만들었다고 해서 그 부작위가 직접 국민의 권리를 직접 침해하는 부작위가 아니라고요. 그러면 우리는 소송 인정 안 해요. 따라서 이 부작위 위법 확인 소송 대상이 되는 것도 어떤 부작위만이라고요? 그 부작위만으로 어떤 사람의 권리가 직접 침해됐어야 되는 거예요. 영향을 미쳐야 돼. 근데 행정입법 부작위는 그런 부작위가 아니라는 거지. 일반적 추상적 부작위니까. 그래서 결론, 행정입법 부작위는 부작위 위법 확인 소송의 대상이 된다 안 된다? 안 됩니다. 아시겠죠? 꼭 기억하십시오. 그래서 이 부작위 위법 확인 소송을 통해서 구제받을 수 있다. X 이해하셨죠? 자, 이거 나오면 아, 행정입법 부작위는 부작위 위법 확인 소송 대상이 안 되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두 번째로 넘어갑니다.
고시가 여러분들, 고시가 원래 고시는요 법규명령입니까? 행정규칙입니까? 원래는 행정규칙인데, 근데 법률에서 고시에다가 위임하면 고시도 상위법과 결합해가지고 법규명령 될 수 있잖아요. 그러면 고시는 행정규칙인데 법규명령이 될 수도 있거든요. 그럼 질문. 고시가 행정규칙이거나 법규명령이라면 개별적 구체적입니까? 행정규칙이나 법규명령은 일반적 추상적입니까? 일반적 추상적이죠. 그러니까 고시는 무슨 성 부정? 처분성 부정이에요. 원래 소송 대상이 안 돼. 그런데 여기 다른 집행행위 매개 없이 그 자체로 직접 국민의 구체적인 권리 의무나 법률관계를 규율하잖아. 그럼 이거는 직접 영향 미쳤으니까 이렇다면 고시도 무슨 성이 있다? 처분성 이때는 있겠지. 그 당연히 그죠. 영향 미치니까. 그러니까 그때는 항고소송 대상이 되는 처분에 해당하지 않습니까? 처분에 해당합니까? 해당합니다. 이때는. 원래는 안 되는데 아니 이렇게 영향 미친다면 처분이죠. 그래서 잘못됐습니다. 그다음에 세 번째. 자, 여기도 마찬가지. 똑같은 내용인데 표현이 다르죠. 제재적 행정처분의 기준. 자, 여러분들 처분의 기준 나오면 내용이 법규명령이라고요. 행정규칙이라고요. 행정규칙입니다. 내용. 그래서 이거는 행정규칙의 내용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됐죠? 근데 얘가요. 부령 형식이죠. 부령 형식이면 뭐요? 부령이니까 법규명령의 형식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거는 이걸 이렇게 종합해 본다면 법규명령 형식의 행정규칙인 거지. 근데 그 중에서도 대통령령이라고요. 여기 부령이라고. 부령. 부령이면 아까 부령이면요. 뭐요? 법규명령입니까? 행정규칙입니까? 행정규칙이죠. 그죠? 그럼 행정규칙이니까 이 처분 기준에 적합하다고 해서 그러니까 이걸 지켰다고 해가지고 바로 적법이라고 말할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행정규칙 지켰다고 적법이라고 말할 수 없고 이걸 위반했다고 위법이라고 말할 수 없는 거 아닙니까? 그 얘기에 따라서 곧바로 적합하다요. 곧바로 당해 처분이 적법한 것이라고 할 수 없는 거 아시겠습니까? 맞잖아요, 얘가. 다시 한번. 부령 형식의 행정규칙은요. 행정규칙이다. 우리 판례가. 그러니까 얘는 지켜도 적법이라고 아직까지 확정할 수 없고 위반해도 위법이라고 말할 수 없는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얘가 맞는 지문이 되겠죠. 자, 그 다음 마지막 상위법의 시행을 위해서 상위법의 집행을 위해서 이제 제정한 집행명령이네. 질문할게요. 그럼 집행명령은 상위법의 위임이 있어야 만듭니까? 상위법의 위임 없어도 만듭니까? 없어도 만들자. 상위법의 위임이 있어야 만드는 건 위임명령이고 집행명령은 상위법을 집행하기 위한 거니까 상위법이 위임 없어도 만들어. 그럼 보세요.
법률이 있는데 이 법을 집행하기 위해서 이제 집행명령을 만들었습니다. 근데요, 이 법률이 뭐 됐냐면요, 폐지됐습니다. 폐지. 그럼 폐지되면 이 집행명령은 법률을 집행하기 위한 거잖아. 근데 이 법률이 폐지되면 집행할 법이 없잖아요. 그러면 집행명령도 있을 필요가 있어, 없어? 없어. 따라서 얘가 폐지되면 얘도 없어집니다. 근데 문제는 얘가요, 폐지된 게 아니고 뭐에 그쳤다고요? 개정됐습니다. 그럼 개정됐다는 말은 고친 거잖아요. 고쳤다는 말은 집행할 게 없습니까? 개정됐다는 말은 여전히 집행할 게 있습니까? 있잖아요. 그러니까 집행명령, 얘가 개정됐다면 집행명령은 없어진다. 새로운 집행명령 만들어질 때까지 유지된다? 유지되는 겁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법률이 상위법이 폐지되면 집행명령도 사라지고요. 얘가 개정되면 이 법률을 집행하기 위한 새로운 집행명령이 만들어질 때까지는 일단 기존 집행명령이 여전히 유지된다. 아시겠죠? 이렇게. 그럼 읽어볼게요. 상위법의 시행을 위해서 제정한 집행명령은 상위법에 개정되더라도 개정법령과 성질상 모순, 저촉되지 않는 이상 여전히 효력을 갖는다. 이것도 그래서 맞는 지문이 되겠죠. 맞는 지문입니다. 됐죠? 그럼 이제 문제를 가보시면, 자, 보세요. 문제가 옳지 않은 거. 일단은 옳지 않은 건 이거 옳지 않죠. 그죠? 잘못됐습니다. 그 다음에 2번도 뭐합니까? 옳지 않습니다. 그죠? 옳지 않죠. 따라서 고시가 다른 집행의 매개 없이 그 자체로 직접 국민의 구체 권리 의무나 법률관계 규율하는 성격할 때도 항고소송의 대상이 되는 행정처분에 해당하지 않습니까? 해당합니까? 해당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얘도 옳지 않아. 문제가 지금 잘못됐네요. 그 다음에 3번은 맞는 거 아시겠죠? 3번은 맞고요. 그 다음에 4번 상위법의 시행을 위해서 제정한 집행명령은 상위법이 개정되더라도 개정법령과 성질상 모순되지 않으면 일단 유지된다 그랬죠? 얘도 맞고. 그래서 이 문제는 틀린 게 두 개네요. 답이. 그래서 얘하고 얘하고 틀렸다는 거 좀 기억하시면 됩니다. 문제가 좀 어려우네요. 어려운데 일단 우리는 뭐 답이 중요한 게 아니니까 이렇게 해서 얘와 얘가 이렇게 두 개가 틀렸다는 거 기억할 수 있겠죠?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 부분 좀 조심하십시오. 근데 이거를 뭐 수정하기는 그렇고요. 여러분 그냥 그대로 보시면서 이 두 개가 좀 틀렸다는 것만 확인하십시오. 아시겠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의 문제를 이렇게 마무리하고요. 제가 여기까지가 바로 행정입법 문제입니다. 행정입법 문제니까 이제 내일부터는요, 행정행위 들어가면 드디어. 그러니까 다시 한번 틀리지 않게 꼭 숙지하시고 우리는 내일부터 이제 행정행위를 차근차근 밟아 나가겠습니다. 자, 오늘 너무 고생하셨고요. 우리는 내일 뵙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